건축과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김부식 주거환경국장님 발언석으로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주거환경국장 김부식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업무계획 청취 특별위원회 최호섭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건축과 소관 주요 업무 추진 계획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보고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과 팀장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지원 건축과장입니다. 안수민 건축행정팀장입니다. 정경태 건축민원 일 팀장입니다. 김학민 건축민원 이 팀장입니다. 홍현택 건축지도팀장입니다. 서국원 건축안전팀장입니다. 일 쪽 일반 현황 및 이 쪽 부서 목표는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 쪽 신규 사업인 옥외 광고물 사전 경유제 및 유동 광고물 단속 시스템 도입입니다. 옥외 광고물 사전 경유제는 옥외 광고물 설치가 수반되는 각종 인허가 사업 진행 시 옥외 광고물 부서를 사전 경유하게 하는 내용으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옥외 광고물 조례를 개정하였으며 홍보를 통해 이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불법 광고물 자동경고 전화 발신 시스템은 해당 광고물에 적힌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 불법 광고물임을 안내하고 수신을 제, 제한함으로써 불법 광고물 설치 행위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하는 사업입니다. 경기도 보안성 검토를 거쳐 이월 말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다음은 오 쪽 건축 관련 업무 공무원 역량 강화 교육 계획입니다. 시민들에게 양질의 건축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건축 관련 업무를 하고 있는 직원들을 대상으로 오월과 십일월 이 회에 걸쳐 교육을 실시하여 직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쪽 건축행정 민원 서비스 확대 추진입니다. 먼저 가설건축물 설계도면 작성 지원 서비스로 컨테이너 등 단순 구조의 농막, 소규모 창고에 대해 민원이 희망하는 경우 설계도면을 작성해주는 서비스이며 건축신고 효력 상실 사전예고 시행은 건축신고를 득하고 일 년 이내 미착공 시 효력 상실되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 일 개월 전 사전 예고를 에스엠에스로 통지해주는 서비스로 금년 일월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팔 쪽 불법 건축물 발생 예방을 위한 홍보 사업입니다. 건축법 위반 사항을 안내하는 홍보물을 제작하여 각종 회의나 건축 인허가 시 활용하고 안성시 에스엔에스와 읍면동에 있는 전광판 등 온라인 홍보에도 적극 활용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십 쪽 건축공사장 안전사고 예방 강화입니다. 관내 건축공사장의 안전한 건설문화 정착을 위하여 건축 관계자 백여 명을 대상으로 건축안전 분야 전문가를 초빙하여 연 이 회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외국인 근로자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홍보물을 배부하는 등 공사 현장 관계자 및 근로자의 안전의식 고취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십이 쪽 계속사업으로 불법 광고물 연중무휴 정비입니다. 쾌적한 도시환경 조성을 위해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총 오만 사천오백여 건의 불법 유동 광고물을 정비하였으며 아파트 분양 현수막 등 이십칠 건에 대하여 삼억 삼백팔만 구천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였습니다. 올해에는 공도지역과 삼팔국도를 집중 정비할 예정이며 특히 에어라이트 일제정비를 통한 민원불편 해소 및 도시미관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사 쪽 불법 광고물 부착 방지 사업입니다. 가로등과 전신주 등의 불법 광고물 부착 방지 시트를 시공하여 도시미관을 훼손하는 불법 광고물을 근절하고 사전에 예방하고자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지난해 시내 중앙로와 공단로의 가로등과 전신주 등 사백육십일 주에 부착 방지 시트를 설치하였으며 금년에는 공도 지역의 가로등과 전신주 오백여 주에 설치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십육 조 건축 인허가 업무 처리 기간 단축입니다. 신속한 민원 업무 처리를 통해 시민들의 행정서비스 만족도 향상을 높이고자 처리기간 도래 민원 미협의 부서에 전화와 전직원 컴퓨터 화면 보호기를 통한 신속한 협의를 독려 중이며 건축 업무 능력 향상을 위해 건축 인허가 공무원의 수시 교육 및 연 이 회 건축사 간담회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분기별로 민원 서류를 분석 및 평가하여 주요 보완 사례 및 개선 사항을 전파하는 등 민원 처리 기간 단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십팔 쪽 신축 건축물, 건축물 대장 무료 발급 서비스 운영입니다. 신축한 단독, 단독주택에 대해 건축주의 별도 신청 없이 건축물 대장을 발급하여 건축주의 주소로 발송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동안 총 백사십일 건을 발송하였으며 앞으로도 적극적이고 차별화된 건축행정 서비스를 통해 시민 편익 증대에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쪽 건축공사장 안전점검 실시 강화입니다. 해빙기 폭염 등 재난 취약 시기별로 외부 전문가인 건축사와 합동 안전점검을 통해 안전사고 위험 요인을 사전에 차단할 예정입니다. 또한 사망 재해 발생률이 높고 안전사각지대에 있는 소규모 공-, 현장들은 유관기관인 고용노동부, 안전보건공단과 합동점검을 확대하고 정례화하여 건설 현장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일 쪽 메신저를 활용한 건축공사장 상시 관리입니다. 연면적 천 평방미터 이상 건축공사장을 대상으로 담당 공무원과 건축 관계자가 함께 참여하는 그룹 채팅방인 건축안전 메신저를 개설하였으며 현장 관계자와 실시간 소통 체계를 구축하여 신속한 민원 처리 및 재난 발생 시 즉각 대응하는 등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삼 쪽 일몰 사업인 농업용 가설건축물 양성화 상담센터 운영입니다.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지 않은 농막 등에 대한 양성화 가능 여부와 이행강제금 사전 안내 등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추진한 사업이었으나 행정지원 서비스 정착 및 양성화 건수 감소와 불법 건축물 발생 예방을 위한 홍보 사업에 포함되어 일몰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건축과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부식 주거환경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발언권을 얻은 다음 질의하여 주시기 바라며, 배석하신 과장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통훈 부장님.
네, 정토 의원입니다. 어, 페이지 이십삼 쪽 농업용 가설 건축물 양성화 상담센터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문 좀. 거기 일몰 사업으로 지금 진행하신다고 돼 있습니다. 일몰 사유가 아까 그 이십사 년도부터 그 불법 건축물 발생 예방을 위한 홍보 및 가설 건축물 설계도면 작성 지원 서비스에 포함됐다고 하셨는데, 지금 불법 건축물로 따지면 그, 그 예를 들면 그 포도 판매하는 가판대들 도로 옆에 있지 않습니까?
네네.
포도, 과일, 농산물 판매하고 있는 가판대들, 그 부분도 그 불법 건축물로 포함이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 상시 뭐 그 얼마 이상 있으면 불법 건축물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그러면 그런 부분도 다 정리가 혹시 되셨습니까? 그 포도 농가들이 항상 문제가 좀 됐었어 가지고, 예, 도로 옆에 있는 그 과일 가판대까지.
네.
위원장님,
네, 건축과장 김지연입니다. 어, 최근에는 아직 그런 게 검토가 된 게 없고요. 어, 한 번씩 저희가 그 도로변이나 이런 경우에는 아마 농업정책과하고 도, 농업정책과 도로시설과 건축과 합동으로 일시에 한 번씩 점검한 적은 있었는데 작년, 재작년, 올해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그게 신고가 들어왔을 때 불법 건축물이다 누군가가 신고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냥 냈을 때는 관에서 일부러 나가서 불법 건축물인지 아닌지를 점검한 적은 없습니다. 그 이십이 년도에 그 어떤 분이 그 이제 얘기할 때 공도 사시는 그 어떤 분께서 일체적으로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다 고발 조치해서 안성에 없게끔 하겠다라고 선언하시고 계속 움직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장 이제 그때 문제가 됐던 게 민원으로 뭐가 들어왔냐면 그 포도 수확철에 이제 그 포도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기간은 짧지만 실질적으로 그 뭐라 그러죠? 그거를 갖다가 판매하는데 장소가 이제 크게 돼 있는 곳들은 이미 해결을 이제 해서 더 확장시키신 거고, 일부 원두막처럼 작게 작게 만드셔가지고 판매하는 곳들이 있으십니다. 그런 곳들이 문제가 됐었고, 도로 옆에 있는 도로 옆에 있는 그 판매대 그 부분도 문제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민원으로 아예 들어왔습니다. 판매하시는 분께서. 이게 이제 판매하시는 분께서 이게 상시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그게 건축물에 해당이 되니까 문제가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셔서 그 문제를 좀 해결해 주기를 좀 요청을 하셨고, 지금 이제 이렇게 일몰로 되고 아예 이제 도면을 그려주는 그 우리 사업을 이제 하신다고 하니, 그렇다면은 그런 부분도 지금 문, 그 어렵지 않게 문제가 안 되게 그 문제 요지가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검토하셔갖고 그게 나온 농산물을 아무래도 직거래로 판매하고 오셨던 분들이 과수원 옆에서 사가는 것도 좋아도 하시고 거기서 또 체험도 하시고 이러는 그 현지에 와서 사가는 그 어떤 그 재미라고 그러죠. 그 맛볼 수 있는, 현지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이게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그게 문제가 좀 이제 되니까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이게 같이 고민해 주셔가지고 또다시 누군가가 그거를 또 이제 문제 삼았을 때 지금 이제 일몰시키고 이렇게 돼서 문제가 안 되시도록 그거를 좀 잘 검토를 해주셨으면 하는 네, 사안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관실입니다. 페이지 팔 페이지입니다. 불법 건축물 발생 예방을 위한 홍보인데요. 페이지 팔 페이지에 하단에 내려와 있는 그게 이제 월별로 유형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삼월 달은 종합적으로, 사월은 뭐 연결이나 증축되는 부분을, 오월에는 뭐 옥상 증축을, 그래서 불법 건축물을 발생을 예방하기 위한 홍보를 이렇게 하시겠다는 말씀인 건가요? 네, 담당 과장님 말씀하셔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작년, 재작년 분석을 해보니까 이런 류의 영들이 불법으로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올해는 이런 거에 안내문이라든가 그다음에 아이피티비나 전광판에 그 달에 이런 걸 홍보하겠다, 이런 거에 불법을 하지 말라고 그런 의미입니다.
네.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주요 대상 지역이 주거 밀집 지역으로 돼서 공도, 안성 일, 이, 삼 동, 대덕, 내리 등이 되어 있고 공장, 물류창고 밀집 지역인 산업단지 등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홍보용 리플렛하고 에스엔에스를 해서 카드뉴스로 나가는 것 같아요. 뭐 온라인으로 나가는 거 외에 오프라인으로는 그러면 동사무소나 이런 데에다 배치를 하고 배포를 하게 되는 건가요?
아니, 읍면동에 전광판이 다 있습니다. 이십팔 개소 있고요.
음.
그다음에 아이피티비가 스물두 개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어, 지금 어떤 거냐면 네올 광장에 큰 전광판 있잖아요.
아이피티비가 뭐죠?
예, 그런 식으로 돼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 월별로 이 부분을 불법 광고 아니 그러니까 불법 건축물을 안 하도록 예방해 달라고 홍보 짤막하게 나갈 겁니다.
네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홍보가 주요 대상이 그러면 주거 밀집 지역이지만 홍보는 전체를 다 하는 거죠, 그러면.
예, 그렇습니다.
네. 그냥 전체가 맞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불법 건축물을 적발하는 방법이 신고 외에는 없습니까?
저희가 어, 기존에 그러니까 신, 어, 시민들이 신고하는 거 국민신문고나 뭐 여러 가지로 신고를 하는 민원하고 그다음에 이제 특별 점검이 있습니다. 그 해 뭐 작년 같은 경우는 캠핑장, 골프장, 뭐 대형 마트 이런 식으로 정기 점검이 있고요. 그다음에 소방서에서 오는 화재 안전 점검에 의해서 저희한테 신고가 들어오는 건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직접적으로 나가서 하는 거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아니, 저희가 직접적으로 나가서 하는 거죠.
특별 점검.
아, 특별 점검이 저희 일일이 현장 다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자체적으로 나가는 그거는
아, 그거는 있습니다. 매년 계획이 있어서 있습니다.
그 매년 계획이 있어요?
그러니까 매년 정기적으로 특정한 기간, 특정한 음, 건에 대해서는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올해는 그러면 네. 음, 오늘 그럼 그 여기에는 사업에는 안 보이는데, 네, 그럼 그것 좀 정리해서 나중에 좀 알려주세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 가, 감사합니다.
네, 황윤 의원님.
그 농업용 가설 건축물 양성화 상담센터 일몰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양성화 가능 여부를 원래 상, 상담을 해줬던 건데 어떤 경우에 양성화가 되는 건가요? 가능한 기준 같은 게 있는 건가요?
건축 지도팀장 홍현택입니다. 그 현행법에 전부 다 현행법에 맞아야 양성화가 가능한데요. 뭐 소유권이라던가 그다음에 남의 땅에 넘어가지 않았다던가 이렇게 현행법에 맞아야지만 양성화가 가능합니다. 네.
아, 그게 이제 그냥 단순한 기준 몇 개로 판단할 수는 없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또 농정과에도 협, 농지부서에 협의도 해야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농막이나 간이 저온 저장고 조그만 거 자기가 세울 때 보통은 무조건 신고를 하고 세우는 게 맞는 거, 건데 이렇게 가, 이제 위반 건축물이 발생하는 이유는 몰라서 그렇게 놓으시는 걸까요?
예, 맞습니다. 네. 예, 대부분 모르셔가지고, 예.
아, 몰라서 그렇게 놓으면 나중에 문제가 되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이렇게 놓은 거를 치울 수, 치우지 않고 이렇게 과태료 물면서 계속 매, 과태료는 매년 나가는 건가요?
예, 이행강제금이 매년 일 회 나가고 있습니다.
아, 매년 이 회 나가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 백삼십만 원 정도 부과된 건가요?
네.
총액이.
가설만 말씀하시는 건지,
아, 여기 이십삼 년도에 이행강제금 부과 금액이 백삼십만 육천, 네네. 아, 이게 전체 부과한 금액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거네요. 아, 이걸 그러면 매년 내다가 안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양성화 시키거나 아니면 철거를 하거나, 예.
아, 양성화 방안은 방법이 또 그 법에 맞게끔 다 고쳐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른 의원님들 질의 있으십니까? 네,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건축과 소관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마치겠습니다.